이 단. 천천히 출발해가. 깜빡이 끄고 따라가. 이렇게. 사십 킬로미터 넘기지 말고 가.
예.
따라가. 삼 단. 오십 킬로미터 넘기면 안 돼.
오십, 아, 예.
사 단 바꾸고 따라가. 여기는 노인 보호구역이야.
예.
삼십 넘기지 말고 가.
예.
삼 단 바꾸고 기아. 삼 단. 따라가. 엑셀 좀 밟고 따라가. 깜빡이 올려. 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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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안전거리 두고
예.
좀 천천히 따라가. 엑셀 좀 밟고 엑셀 조금 밟고 도로 서서히 풀어주고 깜빡이 좌측 밑으로 내리고 왼쪽 백미러 봐.
예.
차 안 오지?
예.
보내주고 이제 차로 변경해. 했어. 깜빡이 끄고 끄고
예, 껐어요.
엑셀 좀 밟고 가. 이 차가 못 들어오네. 사 단 바꾸고 직진 한 육십 킬로미터 밟고 가.
예. 육십 킬로미터.
저 앞에 브릿지 쭉 가면 기둥 큰 거 보이지?
예, 금기둥.
어. 계속 밟고 가. 그 기둥에 가깝게 가면은,
예.
자, 이제 가까이 왔지?
예.
깜빡이 좌측 밑으로 내려.
예.
내리고 왼쪽 백미러 차 안 오지?
예.
차로 변경. 깜빡이 끄고 가는 거야, 고차. 우리가 고차.
음.
직진.
예.
엑셀 좀 더 밟아주고. 여기 어룡리 순댓국 보이지, 식당.
<coughs> 예, 순대국.
순댓국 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이쯤이면은 백오십 미터 전방 돼서 깜빡이 좌측 밑으로 내려.
예, 예, 예,
앞을 딱 보고 가. 앞을 보고 가. 좌회전 차선 들어가는 거야.
예,
자, 요렇게 가면서 또 좌회전 차선 들어가. 이렇게.
예.
자, 브레이크 바로 올리고 브레이크 좀 밟고 맨 앞으로 가 들어가. 기아 삼 단 바꾸고 삼 단, 삼 단 브레이크 바로 올려. 여기 와서 클러치 브레이크 밟고 스톱했어. 기아 중립 딱 밟고 있고, 좀 있으면 화살표 신호가 들어와.
참, 예, 예,
들어오면 이 단 놓고 이 단 출발해서 앞을 봐.
예,
앞에 요게 이제 가로등 이제 그림자 보이지, 앞에.
예.
그림자 가까이 가면 감고 좌회전 돌아가.
아, 저기 가서 이렇게.
어, 그림자 가까이 가면 감고 돌아. 그래야 중앙선 안 넘어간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네. 예, 예.
그리고 앞을 보고 운전해.
네, 알겠습니다.
자, 이 단 넣어.
예,
자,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 가만히 가만히 들고 엑셀 조금 밟아주고. 자, 요쯤에서 이제 가마. 앞을 보고 약간 밟고 돌아가.
예,
돌아오지 건넸다. 서서히 풀고 바로 잡으면서 마저 딱 풀어주고 앞을 보고 약간만 밟고 가면서 앞을 보고 가.
예,
중앙선 안 넘어가게.
예.
그래 가면서 이제 기아 삼 단 바꿔. 삼 단 앞을 보고 엑셀 좀 밟아주고.